자, 거기 그 외심부터 잠깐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외심이라고 하는 삼각형에 이제 외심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이제 삼각형에는 이제 심이 오 대 심이 있어요. 뭐 외심도 있고 내심도 있고요. 뭐 방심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, 이건 교과과정 바뀐데 방심, 방심하지 마세요. 어, 그다음 수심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무게중심도 있고요. 뭐 이게 있습니다. 근데 무게중심은 이제 뒤에 가면 배우게 될 것 같고, 중이 때는 이제 외심, 내심, 무게중심 요 세 가지를 이렇게 배우게 될 건데, 어, 그 외심이라고 하는 녀석은 기본적으로 이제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보통 하지요. 그래서 요 바깥에 있는 이렇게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합니다. 그죠? 음. 얘를 외심이라고 하는데, 당연히 요 각 꼭지점에 해당하는 것까지는 이제 반지름이 될 거기 때문에 그 길이는 당연히 같을 거예요. 또 이 외심은 어떻게 작도를 하냐? 외심을 처음에 만들 때, 쌤, 이거 어떻게 작도한다고 했죠? 뭐의 교점? 어우, 이거, 어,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. 그러니까 요 길이, 요 길이 같아지게 하고, 수직이등분선을 이렇게 긋게 되고, 긋게 되고, 긋게 되면 걔네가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데, 걔가 바로 외심이었다. 이렇게 얘기했죠. 자, 이 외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어, 삼각형을 세 개로 쪼갤 수 있게 되는데, 이랬을 때, 어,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세 개가 다 같기 때문에 이 요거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죠. 여기 엑스엑스, 그지? 음. 그 다음에 여기 세모, 세모, 그지? 네. 그래서 외심으로는 이렇게 세 삼각형이 이제, 어, 요렇게가 합동이 아니죠. 요렇게가 합동입니다. 그죠? 요렇게가 합동이고요. 요렇게 합동이고요. 각도 요렇게 같고요. 요렇게 같고요. 요렇게 같습니다. 내심이랑 좀 다르죠? 어, 어, 그래서 요건 잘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외심은 삼각형의 모양에 따라서, 삼각형의 모양에 따라서 그 위치가 어, 다 다른데, 일반적으로 예각 삼각형인 경우에는 외심이 어, 삼각형의 내부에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직각 삼각형인 경우에는 외심이 바로 빗변의 정확하게 중점에 위치합니다. 그래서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가 같아지게 되는 이게 바로 직각삼각형일 때죠. 시험에서는 요 녀석이 제일 많이 나오고 제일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인 경우에는 외심이 바깥에 존재할 겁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미지로 상상해 보셔도 세 꼭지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으려면 여기 있을 수밖에 없어. 왜? 요 안쪽에 있으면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을 수가 있겠니? 없겠니? 없죠. 그죠? 근데 이 길이가 다 같기 위해서는 이렇게 외부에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. 이게 바로 뭐냐면 둔각삼각형일 때는 어, 외심이 이런 식으로 삼각형의 외부에 존재한다. 제일 중요한 건 요 녀석이라고 했습니다. 그죠? 음. 직각삼각형일 때 외심의 위치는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
자, 외심의 활용에서 우리가 같이 한번 잠깐 보게 되면요. 어, 이제 그 각에 대한 활용인데요. 뭐 이렇게 그닥 어렵지는 않습니다. 이거 뭐 여기서 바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은데, 일단 이 동그라미 두 개, 그지? 세모 두 개, X 두 개, 그래서 각각 다 두 개씩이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 두 개 더하기 세모 두 개 더하기 X 두 개 해주게 되면 바로 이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과 같죠. 그래서 어, 요 동그라미 하나, X 하나, 어, 세모 한 개는 구십 도일 거고, 두 개, 두 개, 두 개 합은 백팔십 도일 것이다. 그 첫 번째 그거고요. 그 다음에 요 선을 쭉 연장해 주, 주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. 요 외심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쭉 연장. 요, 요 수선이랑은 또 달라요. 이렇게 해주게 되면 여기가 바로 뭐가 되냐면 여기 각은 바로 요 삼각형의 한 외곽이 됩니다. 한 외곽은 다른 두 내각의 합계 같기 때문에 여기에 동그라미 두 개가 될 거예요. 맞아요? 음. 여기도 요 삼각형의 한 외곽이 바로 요 녀석이기 때문에 요 녀석은 엑스엑스가 될 거예요. 음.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 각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가 두 배가 된다. 시험 문제 무진장 많이 나와요. 그죠? 어. 그래서 외곽은 위에 꼭지각에 대해서 요 아래에 있는 밑각이 크기가 두 배가 되더라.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어. 너무너무 시험 문제에서 좋아하는 녀석이죠. 그래서 외심은 요 녀석들을 잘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게 쌤이 여러분한테 따로 한번 정리해주고 싶었던 내용입니다. 이 외심의 처음에 작도하는 거, 외심을 어떻게 외심의 위치를 잡느냐, 요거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. 두 번째, 그 다음에 외심에서 또 중요한 게 외심의 위치. 특히 그 중에서 뭐냐면 직각삼각형의 위치. 직각삼각형일 때 외심의 위치는 빗변의 중점이다. 요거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꼭지각에 대해서 아래 밑각의 크기가 요 밑에 있는 각의 크기가 두 배다 라고 하는 사실. 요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음. 좋습니다. 그래서 외심은 이렇게 일부를 마치도록 할게요.